앞서 살짝 언급을 해주셔서 뭔지 알 것 같긴 해요.
뭔데요?
삼성중공업 맞나요?
네, 음, <coughs> 네, <laughs> 네, 네,
띠링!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맞네요. 자, 삼성중공업 앞서 기대감을 굉장히 많이 불어 넣어주셨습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인 전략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일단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진 않아요.
음.
어, 일단 나, 내가 거래를 했을 때 손실 준 종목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예전에.
<laughs> 아, 예.
<laughs> 네.
자, 어쨌든 그런데 자, 이 종목은 특징이 있어요. 한번 추세가 잡히면 우상향의 큰 어떤 상승세를 보여준다라는 측면이 있는데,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자, 수급은 어떻습니까? 자, 말 그대로 한 이천만 주 가까이가 꾸준하게 유입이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대략 보면은 한 천오백만 주 조금 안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그렇다면 이 수급 자체가 프로그램까지 뒷받침되고 있다. 자, 프로그램 수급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냥 외국계 창구 수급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음, 생각보다 삼성중공업은 주가의 변동성과 흐름이 매우 빠르죠. 빠른데, 자, 이것을 소위 이제 high frequency trading, 극초 단타 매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들 막 움직일 때 막 하한가 가려고 했던 종목이 갑자기 보합까지 올라오고 보합에서 상한가까지 가는 흐름들 다 보셨을 거예요. 그때 보면은 프로그램이 백만 주 매도하고 갑자기 밑에서 갑자기 십만 주, 이십만 주, 삼십만 주 매수하더니 지들이 주가 끌어올리고 또 매도하고 이런 모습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것이 이제 소위 어, 아이비 중에서도 그냥 말 그대로 시스템만 개발해가지고 현물 거래를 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뭐 언급은 하진 않겠지만 그런 어떤 창구들의 수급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내일장 기준으로 아주 지금 절묘하게 방향성이 결정될 자리예요. 자, 어쨌든 조선업에 대해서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이 좋은 말 해줬고, 또 그에 앞서서 중국 조선업은 지금 사양길로 접어들었고, 또 신규 수주, 자, 엘엔지선 같은 경우 또는 기타 뭐 유조선 같은 경우도 대략 한 오 년 정도의 수명을 갖고 있는데 신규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죠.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음, 방산과 관련된 부분들도 있다라는 어, 약간의 카더라 통신도 있더라고요. 자, 이제 이런 부분까지 좀 감안을 했을 때 동종목, 자, 개인이 몇백만 주씩 매도하고, 자, 외국인과 기관이 비싸게 주식을 매수해주고 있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만 이천 원대를 안착해주는 거야. 내일 막 크게 오르지 않아도 돼요. 그냥 만 이천 원대만 종가상 딱 마무리해주면, 자, 그 다음부터는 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우상향의 흐름을 당분간은 유지를 해주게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종가 만 천팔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자, 매수가 만 이천 원 이하. 자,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손절가 만 천이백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분위기 좋은 삼성중공업 저희도 한번 분위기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만 이천 원 이하에서 들어가자 얘기해 주셨는데요. 이 만 이천 원만 넘어서면 추가로 또 좋은 흐름 나와주겠다라고 기대감 얘기해 주셨습니다. 목표가 만 오천 원, 손절가는 만 천이백 원으로 잡아주셨으니까요. 삼성중공업도 여러분께 좋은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